짠, 아정이 병원 갈 준비 완료. 아이, 예쁘네, 우리 아정이. 으쌰!
네, 이제 팔, 팔 잡아주세요.
어, 엄마 여기 있네.
괜찮네요. 새소리도 괜찮고, 귀도 괜찮고, 목도 괜찮고.
네.
복숭아다.
자두야.
자두다. 아, 안 쉬어서 복숭아인 줄 알았네.
여보, 이제 들어가서 일해.
새콤달콤.
저녁 올 때까지 일해. 어? 아빠, 또 아빠 주러 가? 아빠 빨리 들어가서 일해.
아, 아, 맛있다. 아이고, 커, 아이고. 아, 아우, 아빠 괜찮은데. 그냥 누워있는 사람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맛있어. 엄마 계란 한번 줘볼까? 엄마 계란 한번 먹어볼게. 음. 케첩을 좀 더 뿌려줘도 되겠다. 자. 아.
아, 아, 아.
맛있어. 아니야. 음, 안 먹네.
여기 없네.
여기 있다.
아! 안 준다. 아이, 아빠는 과자 먹어야겠다. 아휴.
먹는 동안만 그럼 엄마는 저거.
아정이 줄까? 아빠가 아정이 과자 줄까? 홈런볼. 아이고. 아빠 뽀뽀. 뽀뽀 뽀뽀. 아이, 좋아. 아이, 다시, 다시. 한 번 더. 먹고, 먹고 일어나 볼까? 일어나 봐. 으이짜. 아이고, 아깝다. 어, 오, 오, 아이. 응? 더 줄게, 더 줄게. 한 번만 줘볼게. 아. 아, 해봐. 아빠가 줄게, 아빠가. 아빠가 줘볼래, 한 번만. 아, 해줘. 알았어, 그럼 이렇게 먹어볼까? 아빠 이렇게 먹어볼까, 이렇게? 어? 어, 이거, 이거. 음.
음. 또 일어나봐요.
알지? 아빠 이제 가기. 가라고. 우리가.
타봐. 타봐요. 타. 타봐요. 잡고. 너무 움직이지? 음. 오. 아정이 저거 좀 봐봐.
자, 무당벌레야.
어, 무당벌레다. 차 모양이거든?
어, 그렇구나.
이렇게 분리되고, 다시 또 이 분리한 다음에 얘도 다시 융 다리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융 치키 융 치키 이렇게 올라가고, 다시 이렇게 융 치키 융 치키 이렇게 해서 쭉 분리 이렇게 딱 해서 차 세대를 도망가 이렇게 쭉
어휴, 우리 여보가 어렸을 때 트랜스포머를 만들었었네.
해서 쭉 도망가다가 이제 자 공격하라 그러면 다시 로봇으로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슉 슉 슉 슉 이렇게 해서 퓨 로봇이 됐다. 로봇 아정이 로봇 돼지 로봇 이렇게 해서 도와줘 그러면서 얘가 쭉 날라서 이렇게 쭉 쭉 쭉 이렇게 짱 이렇게 쭉 날아가다가 다시 이렇게 하다가 비행기로 변신해서 이렇게 쭉쭉 쭉쭉 이렇게 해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런 표정으로 보지 마.
<gasps> 아, 근데 되게 상상력도 뛰어나고 조립도 잘했구나, 우리 여보.
돼지, 돼지 로봇, 돼지 로봇. 돼지 로봇이야, 아정 돼지 로봇.
아정이, 우리 아정이 잘 쌌네. 네 개나 싸, 네 개 쌓고 사람도 올려놨어. 우리 아정이.
날라야 되니까 빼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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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예뻐. 응, 아정이가 해. 잘 안 띄어져?
음. 빼줘?
옳지고. 옳지.
끝나지 않는 시간. 메비우스의 띠를 표현해 보겠습니다. 아, 땡글땡글 돌아가는 시간. 다른 좀 약하네.
아, 이게 결합력이 좀 약해.
음.
우리 아정이 너무너무 잘 쌓는다. 어이구, 무너뜨리기도 잘 무너뜨리고. 쌓고 무너뜨리고 쌓고 무너뜨리고. 어이구 잘 노네. 아이고 잘 놀아.
음,
아, 아빠 심통난 표정. <laughs> 잘 안 돼. 이거는 베베 블럭이라고요. 그거 저기 무당이 날개야. 무당이 아정이 오른쪽 다리 밑에 있어.
음, 귀여워.
귀여워, 무당벌레야. 아? 우와, <laughs> 아빠는 옆에서 작품을 만들고 있네. 아이고, 우리 귀염둥이들 판 하나씩 가져가가지고 잘 노네. <laughs>
아, 내가 또 막 맞춰야지.
아야, 이런.
아니,
우와.
등대지.
이 한껏 진지해진 눈들.
대관람차.
어.
아, 아, 내 거.
아, 일진이다, 일진 아정이. 어? 아, 고마워. 엄마 주는 거야? 폭폭 소리 나네. <laughs> 응? 자, 이거 줄게. <laughs> 어, 돌아가네.
내가 해볼래?
어, 깜짝아. 아, 좋아하는 거야? 엄마도 한 입, 아정아.
아, 아. 아빠 한번 보더니 먹네.
냠냠냠냠. 냠냠냠.
뱅글뱅글 돌아가는 세상. 응. 응. 재밌어? 아정이 귀여워. 예쁜 짓. 아정이 예쁜 짓. 아, 예뻐. 자요, 자요. 아정이 자요, 자요. 자요, 자요. 자요. 아정이. 그걸 빠져서 안 해요? 저요. 안 해요. 사랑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자요, 자요.